랜드마크 곽소장의 재건축 재개발 뽀개기 기본 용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토지 등 소유자. 정비구역에 토지, 상가, 주택, 빌라 등을 소유한 사람을 토지 등 소유자라고 합니다. 두 번째, 조합원. 재건축 조합원이 되려면 건축물과 토지 둘 다 소유하고 있어야 하며 재건축 사업에 동의한 자만이 조합원이 될 수 있어요. 반면에 재개발의 경우는 아무것도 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조합원의 지위를 얻습니다. 단, 조합원 분양 신청 기간 중 분양 신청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조합원에서 탈퇴가 돼요. 세 번째, 감정평가액. 내 물건의 가치를 금액으로 평가한 것이 바로 이 감정평가액입니다. 이 감정평가액이 나오면 분담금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비례율. 비례율은 총수입 빼기 총비용 나누기 종전자산평가액을 하면 비례율이 나와요. 이는 정비사업의 사업성을 나타내는 지표로서 투자에 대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비례율 100%를 기준으로 그 이상이면 사업성이 좋은 것이고 그 이하면 사업성이 떨어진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다섯 번째로 종전자산평가액. 사업을 마치기 전에 가지고 있던 모든 자산의 평가액을 종전자산평가액이라고 합니다. 즉, 조합원 개개인의 감평가의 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종후자산평가액. 재건축 재개발 사업 완료 후 총수입액을 종후자산평가액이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권리가액. 먼저 권리가액을 계산하는 법은 감정평가액 곱하기 비례율을 하면 권리가액이 나와요. 이 비례율이 높으면 내가 가진 물건의 가격보다 더 높은 가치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리가액이 높으면 좋다. 여덟 번째, 분담금. 분담금 계산은 조합원 분양가 빼기 권리가액을 하면 나와요. 감평가가 결정되고 권리가액이 산정되면 분담금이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감정가액이 높을수록 분담금은 적어집니다. 아홉 번째로 환급금. 조합원이 갖고 있는 물건의 가격이 훨씬 클 때 돌려받는 차액을 말합니다. 열 번째, 조합원 분양가. 조합원에게 아파트를 분양하는 가격을 말합니다. 11번째, 일반 분양가. 청약 당첨자들에게 일반 분양하는 가격을 말해요. 12번째로 현금 청산. 현금 청산의 대상이 되는 물건을 사거나 조합원 스스로 사업에 참여할 의사가 없을 때 현금 청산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현금 청산은 그냥 현금 청산하는 거예요. 즉, 현금 청산의 대상이 되는 물건을 사거나 조합원 스스로 사업에 참여할 의사가 없을 때 현금 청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13. 이주비. 이것도 말 그대로 그냥 이주비예요. 관리처분 인가 후 이주 철거 시 새 아파트가 준공될 때 조합원이 거주할 집에 대한 지원으로서 보통 감평가의 40에서 70%의 이주비를 무이자로 대출을 해줍니다. 이주비 대출은 주로 입주 시 상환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해요. 14번째로 이주 촉진비. 이주비와는 별개로 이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에요. 즉 이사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5번째로 조합원 분양 수입. 조합원 분양 신청 시 가안으로 고지되고, 즉 임시안을 고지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합원들의 분양 분포를 기준으로 관리처분 계획 수립 시 확정이 됩니다. 확정된 조합원 분양가는 거의 변동되지 않는 특징이 있어요.
16번째로 일반 분양 수입. 관리처분 인가 시에는 일반 분양 시점의 시장 상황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보통은 보수적으로 설정을 해요. 따라서 관리처분 인가 시 세운 일반 분양가 그대로 일반 분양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7번째로 공사비. 관리처분 인가 시점에 본계약을 하면서 정해지지만 실제 착공 시점에 세부 조건 등을 조율하면서 다시 한 번 더 변경되는 경우가 많아요. 실착공 시점 공사비가 10% 상승하면 부동산원의 검증을 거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공사비 인상을 10% 이내에서 하는 편입니다.